제 본당이 밖이 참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것 같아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요즘 시대는 글로벌 시대입니다. 여러분, 반성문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글로벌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글로벌 쓰는 것. 글로벌. 올해 가정의 달 마지막 주일입니다. 특별히 부부에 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배우자가 이미 아니 계신 분들은 우리에게는 영원한 배우자 계시죠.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고 정결한 신부가 되시도록 여러분 자신을 잘 가꾸시고 정말 우리 모두가 남자도 여자고 어, 전부 주님 앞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됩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냄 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셔서 천국에 이르시기까지 책임져 주시는 귀한 그분의 신부로서 우리 자신을 늘 말로 성령으로 씻고 정결하게 만드셔서 거룩한 영적 신부로 살아가시면 되겠고요. 또 미혼인 분들은 내 자신을 어떻게 최고의 남편, 최고의 아내로 만들 것인가 교훈을 삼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운전하다 사고가 났어요. 근데 보니까 상대방이 라이선스도 없고 당연히 보험도 없어요. 화면 한번 보여주시죠. 난감하잖아요. Any state. <laughs> 저 가짜네. <laughs> 혹시 여러분 남편 라이선스 가지신 분 계세요? 아내 라이선스. 어. 아무도 없네요. 그죠? 여러분은 무면허 남편이고 무면허 아내인 걸 아시기 바랍니다. 충격받으셨어요? 맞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어요? 무면허하고 살았으니까. 맨날 사고 내는데 보험이 없어요. 하는 일마다 일거리 만드는데 대책이 없어요. 이혼해버리자니 산 게 아깝고, 어르신 말로 이방 저방에도 서방이 최고라고. 그러나 서로 피차 무면허끼리 만났으니 미안하게 생각하고 나 때문에 힘들었지 긍휼히 여기고 고마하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laughs> 무면허 면허 보는 기초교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꼭 집에 가시면 무면허 하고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요 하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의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동안은 세상에서 배웠고 사람들에게 배웠고 부모에게 배웠는데 너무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와 가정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에덴 동산은 첫 번째 교회요, 첫 번째 교회였습니다. 교회의 가장 핵심은 가정이고 가정의 핵심은 자녀가 아니라 부부가 되겠습니다. 부부의 관계가 돈독할 때 가정이 든든히 서고, 그리고 그들이 모인 교회가 굉장히 건강하게 성장해 나갑니다. 요즘 그런 말하죠. 아들만 둔 어머니는 부산으로, 서울로, 대전으로, 광주로 자식들 집 눈치 보며 전전하다 지쳐서 죽고, 딸 둔 어머니는 손주, 손녀 돌보느라고 미국으로 유럽으로 비행기 타고 다니다가 비행기 안에서 지쳐 죽는다는 말을 합니다. 자녀 위해 살지 말고 부부를 위해서 서로가 귀한 줄 알고 아버지 뜻대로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무면허 남편은 에베소 오 장 이십이 절 말씀 붙들고 아내를 쥐잡듯이 성경에 아내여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것은 이단 교주 같은 말입니다. 성경적인 남편, 성경적인 아내 말씀하시기 전에 기초 작업을 하셔요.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먼저 전공 과목 공부하지 않습니다. 교양 과목을 통해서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통하여 소양을 갖춘 다음에 준비가 되면 바로 전공 과목에 들어갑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항상 이단 교주는 그냥 한 말씀만 뽑아서 자기 유익대로 해석해서 악한 길로 가지만, 성경은 전체 문맥을 통해서 이십이 절 바로 앞에 이십일 절을 보면 어찌 보면 결혼에 대한 필수 교양 과정에 대한 내용을 한마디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되는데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부터 쭉 그 이하를 한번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육 절 칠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보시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팔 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래서 이 내용을 그 앞에 쭉 풀어보시면 자세한 커리큘럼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지혜 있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껴 쓰고 주의 뜻을 이해하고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고 주님께 찬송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부부 면허증을 위한 실제적인 전공 과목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참새가 남쪽 부산에 놀러 가서 열심히 전규질에 앉아서 서로 즐거운 대화를 나눴는데 포수가 총을 딱 쐈어요. 부산 참새가 그걸 빨리 발견하고 모두 수구리 그랬어요. 그런데 서울 참새가 부산 방언을 이해하지 못해서 갑자기 총 맞고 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배웠습니다. 아, 부산에서는 모두 수구리, 이것이 피하라는 얘기구나. 열심히 했는데 포수가 또 총을 쐈는데 또 참새의 말을 듣지 못해서 이제는 충격 맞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산 참새가 뭐라고 얘기를 했겠어요? 아까면 걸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부부 생활에서 제일 힘든 게 뭐겠어요? 커뮤니케이션. 서로가 서로를 말은 하는데 마음과 마음이 닿지 않는. 오래 살아도 서로의 마음을 몰라준 게 얼마나 서운합니까? 남편은 내가 얼마나 수고하고 애쓰는가를 아내가 알아주기를 원하고 존중해 주기를 원하고, 아내는 남편이 자기를 여자라서 존중해주고 사랑해 주기를 원합니다. 부부관계는 어찌 보면 둘이 사는 게 아니라 셋이 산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삼각형의 관계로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트라이앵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 이게 남편이고 아내라면 맨 꼭지점에 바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남편도 아내도 늘 주님을 닮아가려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을 때 내가 점점 가까워질수록, 실은 남녀의 부부의 관계라는 게 이게 distance라면 점점 내가 서로 노력함으로 우리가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아내도 남편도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이는 어떨 것 같으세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주님을 닮고 복음의 말씀을 품으면 품을수록 나는 점점 우리의 사이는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이 신비스러운 관계가 바로 부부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아내에 대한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 아내들이여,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사랑이 쉬울까 복종이 쉬울까? 사랑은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왜냐하면 주님께서 자기 몸을 바쳐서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사랑에 내가 복종하는 것은 Wives, submit to your husband as to the Lord. 마치 교회가 머리 되신 예수께 전적으로 복종하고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아내는 남편의 복종해야 되는가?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오차가 없습니다. 그 다음 화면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부관계 역시 동일한 영적 관계성 속에서 교회는 항상 주님의 머리이신 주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하는 것처럼 영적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은 아내로 하여금 영적 질서 가운데 남편에게 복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남편이 부족한데도 복종할까요? 예, 맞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인데도 복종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그럴수록 복종하시기 바랍니다. 핍박 속에 순종하는 아내 모습에서 남편이 구원을 받습니다. 한 예로 불신의 남편이 아주 돈에 인색합니다. 항상 아내가 돈을 몰래 교회에 바치는가 이렇게 탁 쌍심지켜고 바라봅니다. 믿는 아내가 교회에서 건축 헌금하는데 정말 드리고 싶은데 몰래 비상금 그걸 바치려고 목사님 찾아가서 이 돈은 남편 절대 모르는 돈이니까 남편에게 알려주면 안 됩니다. 그 목사님이 이 돈은 받을 수 없습니다. 남편의 허락을 받고 하나님께 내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내는 시름시름 앓더니 뭐 죽기 직전까지 이렇게 입원을 합니다. 의사가 남편을 불렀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뭐하는 남편이요? 왜요? 아니, 얼마나 속을 썩였으면 아무리 엑스레이, 엠알아이 찍어봐도 피검사해봐도 이상이 없다. 근데 어쩌다 저렇게 죽을 지경이 됐는지 이건 필시 원한이 있거나 화병이다. 스트레스다. 남편이 아내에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살고 봐야지 어찌 그렇게 바보 같소? 혹시 나에게 말 못할 비밀이 있어? 비밀 없어? 그러면 소원이 있어? 있지만 당신한테 말해봐야 도움이 안 돼서 얘기할 수 없어. 어떤 것든 들어줄 테니까 제발 얘기하라고. 그래서 목사님이 얘기를 했어요. 남편이요, 당신이 나보다 목사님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정말 그 목사님 멋있다. 내가 한번 그 목사님 좀 만나보자. 아, 그래서 자기 돈까지 아내 비상금 올려가지고 건축헌금 들고 목사님 만나서 면담했어요. 이게 사실입니까? 맞습니다. 가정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떤 남편이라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같은 사람도 교회 나가도 되겠습니까? 당신 같은 목자라면 저도 예수 믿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이요, 바로 그 다음날부터 교회 나가기 시작하고 아내도 물론 얼굴이 활짝 꽃이 피어서 믿음 생활 남편을 손잡고 다니면서 그 남편이 나중에 장로까지 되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사람으로 하여금 시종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고 잠언서는 전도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이해가 안 되면 복종하시고 이해가 되시면 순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내 행복을 위해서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남편 밉다고 이 화상 어쩌다 저런 인간 좋다고 내가 눈이 삐었지 결혼을 했나? 그 이야기는 아직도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불신앙입니다. 여성은 남성의 갈비뼈를 뽑아서 만들었습니다. 갈비뼈는 심장을 보호하는 뼈입니다. 아내는 절대적인 남편의 protection, 사랑을 받아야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립 케이지, 이 립 갈비뼈는 만들었지 머리뼈나 다리뼈로 만든 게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다는 얘기입니다. 즉 남편과 아내는 동등한 존재인 동시에 아내는 연약한 아내는 남편의 보호와 사랑을 받는 영적 질서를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남편에게 부족하더라도 복종하는 이것이 아내의 행복이 됩니다. 세 번째는 남편의 행복을 위해서 남편에게 복종합니다. 아무리 세상에 성공하고 세상을 지배한다 할지라도 가정에서 인정받지 못하면, 아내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그런 불쌍한 인생이 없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은 자녀들의 축복을 위해서 우리는 남편은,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자녀 교육의 제일 큰 원리는 무엇이겠습니까? 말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자녀들에게 절대로 내 아빠 본받지 말라, 그렇게 하는 것만큼 독약이 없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는 우리 한국에만 있는 말이 기러기 아빠. 어떤 아빠가 오랜만에 캐나다에 있는 식구들을 만나고 돌아와서 친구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이가 엄마한테 아빠 빨리 한국 돌아갔으면 좋겠어. 오랜만에 만나서 아빠는 너무나 반가운데 오랜만에 만난 아빠가 자꾸 이러지 말아라 간섭하니까 불편한 존재로 싫어서 빨리 아빠는 그냥 돈이나 보내주고 갔으면 좋겠다. 이 세상에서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가정인데 여기서 행복을 찾지 못하면 어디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자녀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문제아들 항상 보면 문제 부모에서 나온다는 얘기합니다. 가정에서 순종과 복종을 배우고 자란 자녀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남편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화면을 보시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항상 성경에는 마델이 있어요. 어떻게 사랑하라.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다. 에로스의 사랑이 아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 몸을 주셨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야 교회가 탄생했지, 교회 탄생하기 전에 주님이 십자가 지신 것 아닙니다. 만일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이 없었다면 교회 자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재우고 갈비뼈를 뽑아서 하와를 만들었는데 구약에서 잠잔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남자가 가정에서 철저히 죽어질 때만이 참된 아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태생적으로 그리스도와 교회는 사랑의 관계고 남편과 아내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첫 번째 결혼에서 주님께서 주셨던 주례사, 제일 중요한 원리가 무엇인가 하면 오늘 삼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핵심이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죠. 같이 보시죠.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육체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연합 중요하죠. 그러나 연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를 떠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이 누구를 말씀합니까? 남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둘 다 떠나야 되지만 핵심적인 대상은 바로 남편을 향하여 부모를 떠나라고 말씀합니다. 효심이 강한 우리 한국 남성은 불효하란 말인가? 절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영적으로 법적으로 결혼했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를 분명히 알라는 것입니다. 원래는 남의 편이었어요. 그런데 부모를 떠남으로 이제는 아내 편이 될 수 있어요. 남의 편이었다가 이제는 아내 편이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원리는 무엇입니까? 떠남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결혼함으로 내 편이 되는 것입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루는 바로 영적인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어떤 결정이든지 이민을 간다, 군대 가겠다, 유학 가겠다, 부모님 의견을 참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최종 결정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부부가 하는 것입니다. 엄마 아빠 이렇게 하래해서 밀고 가는 것은 그것은 참된 성경적 부모가 아니고, 용돈 드리는 것도 다 마찬가지고 경제적 모든 것도 부부가 함께 상의해서 결정하는 것이 바로 부부의 영적인 원리가 되겠습니다. 한 목사님 따님이 결혼했습니다. 부부싸움하고 울면서 친정집 초인종을 누릅니다. 누구세요? 아빠 저예요. 문 좀 열어주세요. 소름에 젖어 울고 있습니다. 김서방 옆에 있니? 아니요. 저 혼자예요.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추워요. 아버지가 냉정하게 문 열어줄 수 없다. 너는 출가 외인이다. 이제 지금부터는 이 집이 너네 집이 아니고 너네 집이 너네 집이다. 이 집으로 올 때는 반드시 김서방하고 함께 오든지 남편의 허락을 받고 와야 된다. 매정하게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 화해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결혼입니다. 아내가 정성껏 남편 좋아하는 김치찌개를 끓입니다. 퇴근한 남편이 얼마나 맛있게 먹을까 입을 보면서 맛있어? 얘기했을 때, 아니 김치찌개는 우리 어머니는 돼지고기 넣고 파를 넣고 두부를 넣어야 김치찌개지 무슨 김치찌개에 치즈를 넣어?
어머니 입맛에서 아직 떠나지 못했어요. 무조건 맛이 있어야 했는데, 총각들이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맛이 있다고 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또 목사님 그렇게 하면 맨날 맛없는 것만 먹습니다 얘기를 하시는데, 칭찬하면 코에도 춤추는 것입니다. 뭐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아니, 당신 집에서는 그래 김치찌개에 치즈를 넣어 먹냐, 그러니 당신 집 가난하지, 아, 이러면 삼 차 전쟁 발생합니다. 왜 그래요? 무면허라 그렇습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철저히 경제적, 정신적, 심지어는 입맛까지라도 부모님을 떠날 때 온전한 일체의 그런 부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교회를 시작하신 분이 주님이시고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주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교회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세요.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을 보내주시고, 은사가 필요하면 은사를 채워주시고, 물질이 필요하면 물질을 채워주시고, 또 교회는 항상 머리된 주님을 이름을 올려드리고 경배합니다. 주님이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실까요? 여기지 않으실까요? 불쌍히 여기죠. 긍휼의 마음이 계시죠. 마찬가지로 남편은 아내를 긍휼히 여기고 약한 자로 늘 넓은 마음으로 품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 남편들이 때로는 그냥 밴댕이 속이라서 짜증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십팔 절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남편들에게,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 특별히 남자들 좀 이기적일 수 있고 자기 몸은 정말 잘 챙깁니다. 피곤하면 잠재워주죠. 배고프면 먹여주죠. 집에 밥이 없으면 나가서 사 먹고 오지요. 또 좋아하는 취미 있으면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기를 사랑하고 아끼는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헌신하라는 것이 바로 부부가 둘이 한 몸이 되는 신비요 비밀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결혼해 사십 년 살았던 남편이 아내가 이제 알츠하이머 병에 걸려서 전문 요양원에 입원했습니다. 날마다 요양원을 찾아가 하루 종일 아내와 시간을 보냅니다. 대화도 나누고 책도 읽어주고 그리고 머리도 빗겨주고 수발을 들고 저녁이 되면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뺨에 키스를 하고 집을 갑니다. 오랫동안 그 남자의 사랑을 지켜봤던 간호원들이 어느 날 꽃을 준비해서 그 남편에게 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님, 우리 간호원들이 이제 선생님께 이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대신 수간호원이 이 얘기를 합니다. 이제 선생님, 사모님이 선생님 누구인지도 모르시잖아요. 매일 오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들이 잘 돌볼 테니까 이제는 부담 갖지 마시고 그 시간에 다른 취미생활도 좀 하시며 남은 인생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편은 나도 아내가 나를 몰라본다는 사실을 잘 알지요. 그러나 사십 년 전 결혼할 때 하나님 앞에서 서로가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항상 곁에 있어주겠다고, 몸 바쳐 사랑하겠다고 서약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기쁨으로 아내를 돌보고 있습니다. 사랑은 책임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아내와 남편의 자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배우자는 서로에 대한 영원히 풀 수 없는 숙제와 같은, 그러면서 가장 놀라운 축복의 존재. 저 역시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주님을 닮아갈 때 맡겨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엎드려 기도해야 되고 절대적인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부부는 두 개의 심장이 아니라 하나의 심장으로 뛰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어떤 책의 부부관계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당신의 배우자는 살아 숨쉬는 영원히 읽혀질 책과 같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꿈과 소망, 숨은 재주와 능력들이 숨겨진 보석들처럼 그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세상 속에 드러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당신의 선택 속에 있습니다. 아직도 부족하고 철부지 같은 배우자 안에 하나님은 hidden treasure, 귀한 보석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남편이요, 아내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배우자는 내 당신 다 알아, 이게 아니라 배우자는 그것을 찾는 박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언제 그 보석이 빛나게 될까? 성경적인 남편과 성경적인 아내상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섬김과 솔선수범과 목숨을 주는 사랑으로 사랑하는 영적 지도자인 남편, 복종함으로 돕는 배필인 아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이요 특권입니다. 예수님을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시고 섬기시는 성령 충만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서로의 감정과 사랑의 언어를 배우게 하시고 서로의 약점과 장점을 배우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배우자 속에 숨겨있는 hidden treasure들을 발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서로의 만남을 통하여 믿음의 진보와 발전과 성숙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결국 그러한 풍성한 아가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부유하게 하시고 행복으로 충만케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